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소개할 고사성어는 양두구육입니다. 양두구육. 한자를 보시겠습니다. 염소양, 머리두, 개구, 고기 육입니다. 양 머리를 걸어놓고 뒤로는 개고기를 판다. 겉과 속이 다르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말은 당나라를 이어서 어, 나라가 세워진 송나라, 송나라 불교서적 오등회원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등회원 이 책은 송나라 때 편찬된 불교 서적입니다. 한자를 보시면 다서도, 등불 등, 모일회, 으뜸원입니다. 등불과 같이 밝은 역사서 다섯 권을 모아서 또 그 중에서도 으뜸되는 것만 추려서 책을 만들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한자, 이 고기 육자, 고기 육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고기 육자는 그 고기 덩어리에 칼집을 낸 모양을 그린 그림입니다. 단독으로 쓰일 때만 고기를 뜻하고 다른 글자와 결합할 때는 사람의 신체와 관련이 됩니다. 고기 육자가 신체의 부수로 쓰일 때는 달월로 이렇게 바뀌어서 쓰이게 됩니다. 예를 보면은 우리 몸에 간 있죠? 간, 간자를 보면은 그 왼쪽에 달월자가 있습니다. 그게 고기 육자입니다. 그리고 방패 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몸을 지키는 방패다, 그런 뜻입니다. 이 춘추시대 제나라 영공은 궁중의 여인들에게 남장을 시키는 별난 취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취미는 곧 백성들 사이에도 유행이 되어 남장을 한 여인들이 날로 늘어났습니다. 그러자 영공은 재상 안영에게 궁 밖에서 남장하는 여인들을 처벌하라는 금령을 내리게 했습니다. 그러나 그 유행은 좀처럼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영공이 안영에게 그 까닭을 묻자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전하께서는 궁중의 여인들에게는 남장을 허용하시면서 궁 밖의 여인들에게는 금령을 내렸습니다. 하오면 이는 밖에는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파는 양두구육과 같거나 소머리를 문에 걸어놓고 안에서는 말고기를 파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궁중의 여인들에게 남장을 금하십시오. 그러면 궁 밖의 여인들도 감히 남장을 하지 못할 것이옵니다. 영공은 안영의 말에 따라 즉시 궁중의 여인들에게 남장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그러자 그 이튿날부터 제 나라에서는 남장한 여인을 찾아볼 수 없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시간에는 양머리를 걸어놓고 개고기를 판다, 표리부동 겉과 속이 다르다는 양두구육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